예비 교사의 꿈을 마음껏 키우는 곳, 함께 나누고 성장하는 곳, 예비 교사의 역량 강화에 힘쓰는 교육국입니다. 지난 1, 2월 교육국에서는 코로나로 인해 교육봉사에 어려움을 겪는 학우들을 위해 실체조사와 해결 방안을 찾기 위해 여러 차례 교직처와 면담을 실시했습니다. 또한 17학번 졸업생들을 대상으로 임고에 대한 유익한 정보를 인터뷰해 공유하였습니다. 3월에는 비대면 기간 꼼꼼 습관 스터디를 통해 학우들의 자기주도 학습에 힘을 썼습니다. 또한 자기 개발을 위한 강연을 진행하였습니다. 이후로는 북클럽, 학년별 실습 아카이빙, 그리고 4월, 5월에 강연이 남아 있습니다. 비대면 시기 더 유익한 교육적 경험을 위해 학습 및 취미 메이트 사업을 새로 기획하였으며 학우들의 의견을 반영한 강연 주제를 선정하였습니다. 더 나은 실습 환경 조성을 위한 활동과 지도안으로 어려움을 겪는 학우들을 위한 지도안 멘토링 사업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많은 기대와 참여 부탁드리며 함께하고 싶은 경험이 있다면 주저하지 말고 언제든 교육국 문을 두드려주세요.
이음 총학생회 재무 관련 업무와 제휴 사업을 담당하고 있는 사무국입니다. 사무국에서 2021년에 진행한 중요한 사업 중 하나는 2020년 2학기 결산안 작성 및 공개입니다. 결산안은 총학생회 카페에 업로드하였으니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저희 사무국에서는 공주교대 학우분들께 다양한 혜택을 드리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현재 강남 밝은 미소안과와 강남 라이브 치과와도 제휴 사업을 진행 중입니다. 관심이 있으신 분들께서는 총학생회 소통창구에서 공지를 확인해 보시고 적절히 이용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사무국에서 진행한 마지막 사업은 원룸 사업입니다. 코로나로 인한 잦은 수업 방식 변경으로 인해 거처로 구하시지 못한 학우분들께 도움을 드릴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앞으로 예정된 사업에는 2021년 1학기 예산안 작성 및 공개, 그리고 공주지역 대상 찾아가는 제휴 사업이 있습니다. 언제나 투명한 총학생회를 운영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또한 다양한 제휴 협약을 통해 학우분들께 필요한 도움을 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학생들의 권리를 위해서 정책국입니다. 정책국은 지금까지 강의 전반 개선을 위한 강의평가 개선 요구, 코로나 상황 주거 문제 해결을 위한 원룸 협약 사업에 힘써왔습니다. 그러나 아직 시작일 뿐, 앞으로 교대생들의 최대 관심사인 초등임용 TO를 위해 교육청, 교육부 대상 TO 대응, 공동기자회견 등을 계획 중입니다. 여러분들의 교육 정책 이해를 돕고 현황까지 쏙쏙 전달드리는 정세 브리핑 역시 기대해주세요. 한 분 한 분의 관심이 목소리를 낼 수 있는 힘이 됩니다. 앞으로 있을 설문과 프로그램들 모두 많은 응원과 참여를 부탁드리고 학교 안과 밖 모든 대응은 정책국에게 맡겨주세요. 학생들의 대학 생활을 더욱 즐겁게 만들기 위해 노력하는 문화국입니다. 문화국은 지난 2월 새내기 세로 배움터를 진행하며 새내기 분들의 학교생활 첫 걸음을 함께했습니다. 3월에는 동반 모임 인증 지원 사업을 진행하였습니다. 이번 사업은 동반 문화를 통해 학생분들이 더욱 든든하고 즐거운 학교 생활을 할 수 있도록 지원하기 위해 문화국에서 새로 추진한 사업입니다. 1학기의 문화국은 블라인드 소개팅, 사업 공모전, 도전 골든벨을 비대면 사업으로 진행할 예정입니다. 코로나 상황에서도 학생분들이 학교 생활에서 즐거움을 얻고 추억을 만들 수 있도록 문화국에서 블라인드 소개팅과 도전 골든벨 사업을 새로 기획하였습니다.
2학기에는 대동제, 지역별 모임 지원, e스포츠 대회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흥미진진한 신규 사업들도 준비되어 있으니 앞으로 문화국 사업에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립니다. 이상 여러분의 학교생활 즐거움을 책임질 문화국이었습니다. 학우분들의 소리를 듣고 학생회의 마음을 전하는 이음총학생회 소통국입니다. 현재까지 소통국에서 진행한 사업으로는 중앙집행위원회 신입국원 모집, 총학생회 이름 공모전, 제휴사업 홍보 및 소통창구 관리, 소통창구 친구 추가 이벤트와 공지 모아보기 사업이 있습니다. 위 사업들은 학우분들께 필요한 정보들을 효과적으로 알려드리고 학우분들과 학생회가 함께 나아가기 위해 진행되었습니다. 다음으로 앞으로 진행할 사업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공지 모아보기를 지금과 같이 진행하고 2차 소통창구 친구 추가 이벤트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또한 원활한 소통을 위해 소통창구를 재정비하고 대표자들과 학우들 간의 만남인 찾아가는 대표자 만남 사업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이뿐만 아니라 더욱 멋진 사업을 진행하기 위해 학생회와 함께 사업을 진행하는 학생회 서포터즈를 기획 중에 있습니다. 또한 사무국과 연계하여 제휴 사업을 홍보하고 학우분들께 학생회 활동을 정기적으로 보고하겠습니다. 이것을 바탕으로 평가 설문도 진행할 예정입니다. 학생회와 소통을 원하신다면 언제나 이 4개의 소통 창구를 이용해주세요. 감사합니다. 학우분들의 편의와 복지를 위해 힘쓰는 복지국입니다. 복지국에서는 4학년 분들을 대상으로 지도서와 교재 및 문구 공구 사업을 진행하였으며 계속 수시로 집행될 예정입니다. 4월달에 학우분들을 대상으로 간식 사업이 예정되어 있으며 기말 시험 기간에는 집에서 공부하기 사업이 진행될 예정이오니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또한 2학기에는 임고 간식 사업, 크리스마스 사업 등 다양한 행사가 기획 중에 있습니다. 이상 복지국이었습니다.